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베란다 텃밭 만들기의 일환으로 청상추를 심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화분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상추가 있어야 되겠죠. 이 상추를 텃밭에서 심으시는 분들을 보니까 10에서 15cm 간격으로 채소 심으시더라고요. 저도 그런 넓은 텃밭이 있으면 좋은데 제가 주말 텃밭을 할 정도로의 지금 시간적인 여유는 없어서 이제 화분에 그냥 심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화분에 제가 10cm, 15cm 간격으로 심으려고 보니까 뭐 두 개밖에 못 심겠더라고요. 요게 한 30cm 정도 되는데, 그래서 좀 사실 제가 한 3개씩 심거든요. 근데 10cm씩 15cm씩 간격을 두면 정말 훨씬 더 잘 건강하게 자랄까? 그런 호기심이 들어서 자, 두 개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화분에 배수망을 깔아 놨고요. 그 다음 난석. 자, 난석을 이렇게 들이부어도 되는데 그러면 이제 가루들이 이제 사실 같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좀 구찬치만 자, 손으로 넣겠습니다. 그러면 좀 가루가 아무래도 덜 들어가요. 제가 작업실에서는 저는 이제 메쉬망처럼 이제 생긴 그런 삽이 있어요. 메쉬 삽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이 가루를 한번 터는데 지금 뭐 이런 메쉬 삽이 없는 분들이 훨씬 많잖아요. 그럼 손으로 하다 보면 조금 이렇게 잡을 때 가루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네. 그래서 모든 장비를 갖추고 할 수는 없으니까 자, 난석을 깔아주고요. 난석을 까는 이유는 좀 화분의 무게를 좀 가볍게 하기 위해서요. 마사를 깔면 좋지만 마사가 싸기도 하고 국산이기도 하지만 좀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동할 때에 편리성을 위해서 난석이나 뭐 화산석 추천드리고요. 저도 뭐 항상 재료가 100% 준비되는 건 아니어서 지금도 난석이 딱 맞아요. 자, 난석 끝 했고요. 뭐 정말 기본 1cm 정도만 깔았습니다. 흙이 빠지는 거를 막아주는 정도로만 깔았고요. 자, 이 모종을 심기 전에 흙을 먼저 넣을 건데요. 그 상토에다가 제가 비료를 더 섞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쓸 거고요. 그 비율은 비료마다 아마 다를 거예요. 비료의 어떤 특징마다 쓰는 방법이 다를 텐데, 제가 산 비료는 이 지금 원래 있는 이 상토에다가 한 7대3, 3에 해당하겠죠. 또는 8대2, 2에 해당하는 그 정도의 비율로 쓰면 된다고 네, 알려주셔서 그렇게 섞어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미 제가 지금 뭐 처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금 상추를 계속 키워왔어요. 네. 그래서 해보니까 제가 비료를 쓰지 않았을 때보다 엄청나게 잘 자랍니다. 비료를 쓰지 않았을 때는 첫 번째 수확을 하고 나면은 전부 비실비실해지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뭐 비료를 하나도 쓰지 않고 잘 키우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네, 환경마다 쓰는 흙마다 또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개인차가 있고요. 뭐 제가 남향 창가나 베란다에서 키웠을 때는 비료가 없었을 때는 한계가 있었다. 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말하는 사이에 흙을 어느 정도 채웠고요. 저는 화분 끝까지 흙을 채우지 않아요. 네, 위에 2, 3cm는 항상 남겨둡니다. 왜냐면 나중에 물 줄 때 물이 이제 밖으로 튀는 거를, 흙이 밖으로 튀는 거를 막아주기 위해서예요. 자, 이제 모종을 넣을 건데요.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흙들은 그냥 저는 버립니다. 뿌리가 아주 튼튼해요, 지금. 자, 이렇게 홈을 살짝 손으로 파서, 네, 뭐 10cm 간격이 좋다고 하니까 일단 최대한 멀리, 네, 저는 뭐 10cm, 둘 사이는 10cm로 일단 만들어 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많을 때는, 욕심냈을 때는 4개씩도 심었는데, 자, 과연 2개 심었을 때 얼마나 상추가 또 달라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둘 다 지금 물이 없어서 흙이 바싹 말라 있네요. 그래서 홈을 파서 또 얘를 심었고요. 뿌리만 잘 덮이면 되니까 뿌리를 잘 덮어주고 압을 살짝 주어서, 네, 흙을 조금 가운데로 모아요. 아무래도 우리가 물을 줄 때 자꾸 가운데 식물한테 주려는 그 우리의 어떤 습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 화분을 심을 때 가운데를 조금 더 볼록 올라오게 심는 편이에요. 그래야 물 주다 보면 이 중간에 자꾸 흙이 패여서, 네, 결국에는 이제 약간 평편해지기 때문에, 네, 요렇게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저는 뭐 요 정도 깊이로만 심었어요. 예. 조금 밑에 흙을 더 주면은 흙이 많이 들어가서 이제 뿌리가 더 활착하기 좋을 것 같기는 하나 과습이 우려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선은 요렇게까지만, 네, 요 높이 정도로만 심고요. 자, 이제 물을 줄 거예요. 오늘 마른 흙이 많이 들어갔고 모종 자체에도 지금 거의 마른 상태였기 때문에 물을 주실 때는, 자, 물조리개나 아니면 샤워기 아주 연하게 부드럽게 나오는 그런 물줄기를 이용해서 흙 전체에 골고루 주시는 게 좋고요. 잎에 너무 직접적으로 주시거나 잎 사이에 있는 이런 홈 있죠? 예, 그런 데에 물이 고이지 않게, 예, 주의해 주시면은 더 좋겠습니다. 네, 조금 제가 깊이 심어서 조금 모종을 위로 올릴게요.
네, 그래서 물이 이 밑에 배수망 밑으로, 배수 구멍 밑으로 빠져나올 때까지 전체적으로 골고루 천천히, 네, 흙이 다 적셔지도록 천천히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언제 물을 주냐? 겉흙이 말랐을 때 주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겉흙은 과연 어디까지인가 좀 애매하잖아요. 저는 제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을 찔러 넣어서 한 마디 정도 말랐을 때 물을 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키우실 때는 거실이나 형광등만 있는 그런 곳에서 키우시면은 상추가 건강하게 자랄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상추를 키우는 농장들을 보시면 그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이렇게 비닐하우스로 또는 뭐 노지에서 뭐 비닐하우스 없이 키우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환경에서 가장 잘 큰다는 소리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의 베란다, 제 베란다는 정남향이기는 하나 창으로 한번 빛이 걸러지고요. 그리고 천장은 뭐 시멘트입니다. 그러니까 빛이 부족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나마 제일 잘 드는 이 지금 베란다 창가에서 저는 키웠을 때 제일 건강하게 잘 자란다 라는 이제 뭐 제 경험을 알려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청상추를 10cm 간격으로 한번 심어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약간 상추 부자가 돼가지고 조만간 삼겹살 파티를 또 해야 되지 않나. 네, 그렇게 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추들의 근황은 또 다음 컨텐츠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을 한번 요약하자면, 자, 청상추를 우리가 심었고요. 모종 두 개를 30cm 정도 되는 화분에 심었는데 필요한 재료는 난석이나 마사토 등 배수층을 아래쪽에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이 있으면 좋고요. 없다 하면 펄라이트를 이용해서 조금 이 상토에 배수력을 좀 더 좋게 한 다음에 심는 것이 좋다. 그리고 그때는 비료도 좀 추가하는 것이 좋으나 그 비료의 특징마다 사용법이 다르기 때문에 잘 알아보셔야 되고요. 저는 이렇게 흙에 넣어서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비료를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비율로 지금 여기에 식재를 했어요. 내가 키우는 환경에 더 적합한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날씨 좋은 봄날 여러분도 여러 가지 식물들 많이 키워보시고요. 요 상추 키우면서 혹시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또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모르면 뭐 공부해서라도 한번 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상추를 키워보니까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더라 꿀팁 있으시면 또 댓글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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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부해 주시면 네, 너무 감사히 받겠습니다. 그러면 끝!